이천이십사 년도 해운년에는 닭띠가 가장 좋죠. 용의 발을 보면 부리가 있고 발톱이 있고 닭의 발을 가지고 있는 형상이잖아요. 그러니까 용의 기운을 얻고 올라서는 운이 가장 강한 띠로 볼 수 있습니다. 닭띠들은 일단 재주나 재능이 굉장히 많죠. 그리고 끼도 많고요. 다 열두 띠마다 자기의 성향들이 있어요. 근데 닭띠들은 이렇게 말하자면 오너의 자리에 올라가라는 힘이 굉장히 강한 띠예요. 금전을 모으는 힘이 굉장히 강합니다. 기업하시는 분들, 큰 사업가들, 어, 닭띠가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나라 재벌 중에 열 명 중 다섯 명이 닭띠입니다. 반대적으로 재물운이 강하나 어, 사람으로 인한 구설이나 시비, 망신 이런 것들의 어, 기운이 또 같이 안고 들어옵니다. 저희 신당에는 닭띠분들이 참 많으세요. 닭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우리가 말하는 올해 오구삼살방이라고 하는 방위만 조심하시면 되는데요. 원래 이사를 할 때는 손 없는 날이라고 해서 십구, 이십 이렇게 이동을 하는데, 일단 이사는 손 없는 날이 좋지만 십구 일보다는 이십 일이 낫겠죠. 손 없는 날과 짝수가 같이 합쳐지기 때문에 이, 사, 육 뭐 이럴 때 뭐 계약 문서라든지 아니면 혼인을 한다든지 뭐 이사를 한다든지 할 때 그 숫자를 꼭 끼고 있는 날이 좋고요. 일단 그 날짜는 모두 음력입니다. 닭띠분들 여태까지 많이 힘이 드셨을 건데요. 어, 닭띠가 유난히도 구설이면 구설, 어, 자손들의 근심 걱정 이런 걸로 걱정이 사실 끊이지 않는 띠였을 겁니다. 올해부터는 닭띠분들 어떻게 보면 대운이 들어오는 거거든요. 농업을 하시는 분들은 풍년이실 거고요. 어업을 하시는 분들은 만선이실 거고, 사업을 하실 분들은 대박이실 겁니다. 목표가 이뤄지는 해운이 되실 겁니다. 닭띠분들 힘내시고요. 화이팅입니다. 대한민국 닭띠 여러분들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십사 년도에는 하는 일마다 다 좋은 일만 있으실 겁니다. 대한민국 닭띠 여러분들 화이팅!